남자가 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취미, 남자의 취미 채널입니다. 바로 지난 영상은 총 9개 종류의 토닉워터 갖다 놓고 마트에서 구입할 수 있는 가격과 함께 대강의 맛, 향을 말씀드렸죠. 다음은 뭐다? 바로 진저에일이다. 손은 많이 가지만 상큼하고 맛있는 롱드링크, 칵테일로 손에 꼽는 모스코뮬에 들어가기도 하고 위스키와의 베리에이션이 아주 좋은, 그러니까 궁합이 찰떡 같은 믹서이기 때문에 한편 만들어봤습니다. 바로 지난번에는 토닉워터는 9종이었는데 개수가 확 줄었죠. 진저에일, 진저비어는 총 6종입니다. 캔 제품의 진저에일이 2종, 유리병의 진저에일 하나, 진저에일이 아닌 진저비어 하나, 그리고 큐 브랜드의 진저에일 2종류까지. 생강향을 가진 탄산수들입니다. 그게 진저에일, 진저비어를 가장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말이겠네요. 생강? 나 생강 싫어하는데? 그래도 음료로서 만들어진 놈은 달라요. 즐거운 맛을 위해서 도전의식 놓지 말자고요. 진저에일이라면서 진저비어는 또 뭐야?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일단 생강향을 가진 탄산수, 그런데 이름은 진저비어, 생강맥주죠. 그렇다고 정말 맥주처럼 알코올이 들어간 술은 아니고요. 물론 해외에서는 알코올 도수가 있는 걸 마실 수는 있습니다만. 먼저 진저비어, 생강맥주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건 효모를 넣고 숙성하는 공법에서의 흡사함 때문이고, 효모 발효 과정에서 탄산이 생기게 되면서 음료처럼 음용이 가능하다는 거. 물론 제조공법 최초에 넣은 흑설탕으로 인해서 당화, 에틸알코올이 만들어지면서 당연히 알코올 도수가 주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만, 제조공법까지는 깊게 들어가지 말자고요. 맥주처럼 플러스 효모로 숙성시켜서 탄산화하였다 쯤으로 쉽게 말해봅시다. 그럼 진저 에일은 다른 게 뭐야? 탄산수에 플러스 생강향을 인공적으로 첨가한 약간 간략화된 제조공법인 게 다르죠. 근데 사실 지금에 이르러서는 이 진저비어와 진저에일, 이게 큰 구분의 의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남부 앨라배마에 쓱 놀러가서 막 손님 맞이용으로 내어놓은 homebrewing 진저비어를 마실 게 아니라면 어차피 집안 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등등에서 살 수 있는 것 중에 고른다면 굳이 제조공법까지 따져가면서 분류를 나눌 필요는 없다고 봐요. 왜? 어차피 브랜드 달고 나오는 대량 생산품들에서의 큰 차이는 없으니까요. 그런 기성품들에서 굳이 구별점을 찾자면 색이 탁하면 갈색빛이 돌면 카라멜 색소가 들어갔구나. 그럼 진저에일. 바닥에 뿌옇게 침전물이 있어서 이거 왠지 불량 같아 교환받아야겠어. 그러면 진저비어. 실제로 이 분다버그의 진저비어는 플러스 효모의 제조공법으로 만든 진저비어여서 빛에 비춰보면 이렇게 밑바닥에 효모가 뿌옇게 깔려 있습니다. 실제 에일 맥주도 밑에 깔린 이거를 모두 섞어서 잔에 따라내야 100% 에일 맥주 맛을 즐길 수 있죠. 맛과 향에 엑기스니까.
플러스 효모는 진저비어, 캐러멜 색소는 진저에일, 이렇게 구별하시면 편한데, 어디까지나 우리는 취미니까 제조공법, 유래, 발전의 갈래 이런 것들은 미뤄두자고요. 칵테일로 즐기기에 뭐가 좋은지 집술질 홈텐딩을 하는 우리가 지갑을 더 이상 아프게 하지 않기 위한 그 가성비를 찾아봅시다. 그런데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주 몹시 매우 굉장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맛과 향에는 가성비 따위는 없다는 거. 내 입에 맞는 게 일단 최고. 가격과 맛, 향에 대한 가이드라인만 제가 설명만 해드리면 현명하게 다들 본인만의 선택을 하시리라 믿습니다. 제일 먼저 캐나다 드라이의 진저에일. 포장이 바뀌기 전에는 진저엘이었는데 발음도 교정되고 나름 레트로하게 포장이 바뀌었죠. 250ml짜리 6캔 한 묶음에 3,280원, 한 캔에 547원으로 최저가고요. 10ml당 21.9원. 탄산이 꽤 많아 보이죠. 그러니까 굵은 기포의 탄산이 터질 듯이 솟아오르는데 꿀꺽 삼키고 나면 그 탄산 어디 갔는지 다 사라지고 없어요. 그러니까 보이는 것 대비 느껴지는 탄산감이 되게 적어요. 은근한 단맛은 있긴 있는데 조금 얕다 싶고, 이게 생강맛인가 싶을 때쯤 피니시 싹 사라지고 없고, 전체적으로 맛과 향이 좀 얕습니다. 그러니까 단맛도 있기야 한데 그것도 얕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캐나다 드라이에서 나오는 이 믹서 용도의 음료가 진저에일과 함께 토닉워터와 클럽소다 총 3종이죠. 원래 오리지널의 캐나다 드라이는 이것과 이름만 같아요. 그러니까 코카콜라에서 라이센스를 사들이고는 자기네 제조법으로 따로 만들어서 지금은 해외 구매만 가능한 그 오리지널과는 분명한 차이가 있죠. 똥캔 그 360ml짜리는 분명히 달라요. 그 오리지널은 라벨 디자인에 since 1904, 코스트코에 파는 그것과는 다릅니다. 다음은 같은 캔 제품 피콕의 진저에일. 유통사가 이마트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마트에만 있고요. 250ml짜리 6캔 한 묶음에 4,380원. 가격이 훅 오르죠. 그러니까 한 캔에 730원이니까 10ml당 21.9원입니다. 아까의 캐나다 드라이 보다는 탄산이 조금 더 곱네요. 그러면서 약간 오밀조밀한 탄산감일까 싶어서 넘기면 여전히 입에서 금방 사라지고 없고요. 탄산감은 그다지 세다고 말씀드리지 못하겠네요. 다만 놀라운 점은 아주 또렷한 그 생강 냄새가 있어요. 이건 누가 봐도 생강, 대놓고 생강. 생강청 뚜껑 열고 코 박고 숨쉬는 듯한 그 생강향이 분명하게 퍼져나와요. 꿀꺽 삼키고 나서 코로 킁킁 숨쉬면 나중에 밀려오는 그 향, 피니쉬에도 생강향이 길게 남아버리네요. 냉큼 놀라서 이제 성분표를 들여다보니 합성향료의 생강향만 첨가된 게 아닌 실제 생강 extract, 농축액이 첨가되어 있네요. 또렷한 생강향은 아마 그 때문이겠죠. 근데 이게 반쯤 사용하고 다시 막아놓지도 못하는 캔 제품인데다가 두 잔 만들기는 적고 한 잔 만들면 애매하게 남는 250ml 용량. 참 이 사이즈의 캔 제품들이 그러니까 칵테일 용도 믹서로 쓰기에 아주 불편하고 빡치게 만들거든요. 근데 생강향의 탄산수라는 그 본질에 가까운 퀄리티 때문에 빡침이 조금 불식되네요.
다음은 익숙한 얼굴, 선하고 부드러운 인상이지만 가격과 용량을 보면 못돼 처먹었다는 생각이 드는 토마스헨리 진저에일입니다. 총 200ml의 용량의 유리병 입 제품이 무려 2480원, 두 개씩 네 개씩 끼워 파는 것도 아니고 무려 한 병에 2480원, 10ml당 124원이니까 캐나다드라이 한 6배 가격이죠. 확실히 탄산이 더 고운 입자이고요. 함량표에 이제 캐러멜 색소가 분명히 명시된 것처럼 분명한 그 갈색을 갖고 있는데 생강향 자체도 이 색깔만큼의 짙은 향을 내어주네요. 근데 또 전체적으로 단맛도 되게 셉니다. 상큼한 레몬 향도 마찬가지로 세게 올라와서 생강향까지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세게 올라와서 완전히 뒤섞여 버려요. 전체적으로 향이 강하다는 건 재료들의 함량이 풍부하고 좋은 음료라는 게 사실이지만 이게 또 어느 거랑 섞는지 어느 칵테일에 들어가는지에 따라 또 달라지겠죠. 세 가지 향이 전부 다 같이 자기 주장을 해버리니까 이게 무슨 맛이었더라 싶은 느낌도 들고, 분명 좋은 퀄리티, 그러니까 산뜻한 향과 함께 충분히 만족할 만 하지만 이 가격만큼의 지불 용의가 있느냐는 개인적으로 글쎄요. 비싼 값을 하게 하지만 글쎄다 싶어요. 물론 뭐 이것도 다 개인차죠. 비슷하게 비싼 가격 같지만 용량이 2배 가까이 분다버그입니다. 이번엔 진저에일이 아니죠. 진저비어입니다. 375ml 용량 한 병에 2180원에 저는 구입했습니다만 지금 확인해보니까 한시적인 할인이었다 하더라고요. 지금은 2580원에 구입 가능할 겁니다. 앞서 서론에 대강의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이건 효모 숙성으로 인한 탄산화, 그 진저비어이기 때문에 병 밑바닥에 가라앉아 있는 이 효모를 직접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죠. 서브하기 전에 잔에 따르기 이전에 미리 한번 이렇게 휘둘러 주면서 섞어주는 작업을 해주긴 해야 합니다. 효모가 들어간 진저비어이기 때문에 캐러멜 색소를 넣은 그 진저에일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처럼 갈색이 돌지 않고 약간 뿌옇고 하얗죠. 확실히 탄산도 더 곱다고 느껴집니다. 입안에 들어갔어도 더 오밀조밀한 질감의 탄산감이네요. 입안에서 탄산감이 약간 튀지를 않습니다. 그 덕분에 이걸로 칵테일을 만들면 맛과 향을 온전히 느끼는 데 도움이 되죠. 제 개인적인 혓바닥으로 느끼기엔 약간 탄산 입자가 크거나 탄산감이 너무 세거나 하면 입 안에서 마시고 향이고 막 탁탁 튀어버려서 조금 이게 맛이 더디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런 면에서는 이런 고운 입자의 탄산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캐나다드라이, 피콕, 토마스헨리 앞에 세 가지보다는 생강 냄새, 그 향은 좀 옅다고 느껴져요. 조금 더 달달하다고 느껴지는데 은근한 단맛과 플러스 옅은 생강향이 길게 남아요. 마시고 나서 빈입으로 쩝쩝거리거나 코로 들숨날숨 내주면 느껴지는 그 향, 피니쉬에 오랫동안 남네요. 이번엔 또 다른 국내에서 구입할 수 있는 진저비어, 큐 진저비어입니다. 팁시 바텐더나 해외 칵테일 영상들에서 흔히 보이던 그 토닉, 외 탄산수, 그 큐 시리즈인데요. 198ml 용량 2180원. 라벨에는 효모가 첨가되어 있지 않다라고 되어 있는데 진저비어라는 네이밍 덕분인지 이것도 좀 탁도가 뿌옇죠. 이건 진짜 맛이랑 향이 되게 놀라웠습니다. 그러니까 생강의 냄새라기보단 그 향, 그 매운 향 있죠.
또렷하다 못해 아주 팡팡 터집니다. 피콕 진저에일을 마실 때 생강청을 말씀드렸었는데 이건 그냥 생강 그 자체 생으로 그냥 씹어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품 함량을 보면 이게 또 묘합니다. 그러니까 생강향에 라임과 오렌지향은 그렇다 쳐도 용설란 수액에 고수와 소두구, 거기에 고추향. 처음에는 이게 고수의 오타로 고추향인 줄 알았더니 Extract of Chili Pepper, 너무 또렷하게 고추향이죠. 그래서인지 마지막 입에 남는 향을 느껴보라고 들숨날숨을 쉬는데 매운 향 때문에 기침이 콜록콜록 나오더라고요. 위쪽에 무슨 아가베 용설란이 써있길래 뜯어봤더니 오가닉, 정립하고 보니까 유기농은 아니었던 모양이죠. 데킬라에서 느껴지는 그 용설란, 아가베의 향은 좀 덜 하고요. 매운 향이 가시고 나서 입과 코에 가득한 건 그 제품 함량 내에 저 소두구, 바로 cardamom이라는 놈이죠. 대단하게 향이 남습니다. 확실히 제품명대로 니값 화려합니다. Spectacular. 같은 브랜드의 큐 진저에일입니다. 미세한 노란빛이 돌긴 하는데 거의 투명에 가깝죠. 아까 진저에일에는 카라멜 색소가 들어간다를 말한 게 무색할 만큼 거의 투명한 진저에일이네요. 아까와 같은 고운 탄산감과 함께 생강을 생으로 씹어먹는 그 향. 근데 아까의 진저비어보다는 조금 덜해요. 똑같이 씹어먹긴 하는데 생강의 양이 다른 그런 느낌적인 느낌. 여전히 고수와 더불어 고추향도 첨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강렬한 향은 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킁킁 하면 그 매운 향 때문에 기침이 콜록 한 번 더. 진저비어에 있던 그 라임 향이 빠지고 거기에 추가된 장미향. 영문 표기대로는 로즈 오일인데 저는 이거 사실 잘 못 느끼겠어요. 진저비어에 효모 없고 진저에일에 캐러멜 색소 없고 라고 생각한다면 앞서 말씀드린 진저비어, 진저에일의 원래의 분류와는 거리가 멀다고 보이거든요. 그 분류로 나뉘어지는 대량 생산품들, 그냥 마트에 파는 얘네들도 그냥 생강향 탄산수라고 생각한다면 이 큐의 두 종류는 아주 꽤나 훌륭합니다. 영상 보고 계시면서 은근하게 상상하시기로는 생강향 탄산수, 음료수, 대충 이쯤에 음료수로 생강향이겠지 하던 거, 아마 캐나다드라이, 피콕, 또렷한 건 토마스헨리 쯤이었는데 확실히 이 큐의 진저에일 진저비어는 음료수로운 그 생강향 말고 그냥 진짜 생강, 아주 그냥 생생강, 어감이 좀 구리긴데 아무튼 레알 생강. 고기 누린내나 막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간 생강을 요리했을 때 느끼던 바로 그 진짜 생강의 냄새가 느껴져요. 제조공법상의 originality와는 거리가 멀 텐데 정말 생강의 향을 온전히 갖고 있는 건 요놈들이라는 게 참 아이러니네요. 진저에일을 쓰는 칵테일 중에 모스코뮬을 제가 집에서 만들 때 디테일을 더하고자 그리고 향을 더 입히고자 가니쉬로 막 생강 슬라이스를 올리고 했는데 이거 큐의 두 종류 중에 골라 쓰신다 라고 하면 생강 써는 고생할 필요 전혀 없겠습니다. 여기에 하나 빠진 건 슈웹스 진저에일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지난 토닉워터 편에서도 언급드렸듯이 칵테일에 쓰이는 그 믹서 용도라기보단 하나의 완성된 음료로서 만들어졌기도 하고요. 원재료명에서도 정작 생강이 쏙 빠진 니값 못하는 녀석이기도 하고, 가격 순으로 정리하면 대강 이렇습니다. 한 개의 가격이 아니라 한 잔 만들 때 용량 떠올리면서 10ml당 가격을 따져보니까 이런 순서네요. 토마스 헨리가 가장 고가이면서 아까 말씀드리기로는 새콤한 레몬 향에 더불어서 또렷한 생강향이 느껴져서 좋다 라고 했지만 무조건 비싼 게 최고가 아니란 건 아시죠? 그러니까 비싼 게 비싼 값을 한다는 말이 있기야 있지만 개인의 취향은 다 다른 법이고 자기 입맛에 맞는 게 최고의 재료가 되는 겁니다. 본인의 혓바닥을 믿으세요. 내가 맛있어 하는 게 제일입니다. 남들이 아무리 맛있고 좋은 거라고 해도 내 입에 맞지 않으면, 나한테 맛있지 않으면 no no. 그러므로 우리 서로 취향은 서로 존중해 주자고요. 칵테일로 만들어서 테스팅을 하고 하나하나 맛을 보고 tasting을 하려고 빼놓은 건 이렇게 4종입니다. 제일 저렴하고 생강향이 가장 옅었던 캐나다드라이, 가장 비싸고 또렷한 생강향의 토마스헨리, 그리고 믿음의 분다버그와 묘한 생생강향의 큐 진저비어, 진저에일 두 종류와 진저비어 두 종류네요. 지난번엔 토닉워터로 진토닉을 했으니까 진저에일로는 뭐다? 가장 유명하고 맛있고 실패 없이 만들어 마시기엔 모스코뮬을 하는 게 옳지만 그건 따로 리마스터링, 그러니까 화질과 음성 품질을 올려서 다시 만드는 걸로 하고, 이번에 약간 좋은 조합에 대해서 하나 더 말씀드려보고자 해요. 바로 위스키와 진저에일 1:3의 하이볼 스타일 위스키 진저에일 조합이죠. 얼음이 담긴 잔에 0.5온스씩 넣겠습니다. 15ml씩. 언제나처럼 버릇처럼 뭘 홀린 것처럼 터키 101 넣을 줄 아셨죠? 페이크. 이번엔 메이커스 마크로 갈게요. 단맛이 특히나 튀어오르는 그런 위스키 바로 매막인데 단맛이랑 생강향이 아주 잘 어울리죠. 보통 하이볼이라고 불리우는 그 위스키 소다, 이거 집에서 마셔본 경험이 있으시다면 윽 이게 뭐야 깔쌈슛 아니면 와 하셨을 거예요. 위스키의 나무 냄새, 가죽 냄새는 그대로 윽 하고 살리면서 맛은 또 밍밍해지게만 만드는 탄산수 첨가의 그 위스키 소다. 상큼함을 더하려고 막 레몬즙을 첨가하거나 등등을 해도 그 비율을 잡기도 어려울 뿐더러 집에서 마시기에는 그 맛있게의 조합이 많이 어려운 게 바로 탄산수로 만드는 하이볼이죠. 사실 하이볼 잔에 마시는 모든 플러스 믹서로 나가는 건 모두 하이볼이긴 합니다만 요건 다음에 디테일하게 다뤄보고, 그냥 맥맛, 물맛에 미세한 새콤함의 그 탄산수가 아닌 탄산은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 갖은 첨가물들이 더 들어가니까 그냥 마셔도 어떠한 맛과 향이 있는 그 진저 에일이니까, 그리고 새콤한 맛, 생강향이 위스키랑 궁합이 아주 좋으니까. 아무튼 이런 세 가지 이유로 위스키 플러스 진저에일, 그러니까 위스키 진저에일은 실패 확률이 적은 홈텐딩이 매우 걸맞은 금방 마실 수 있는 칵테일이다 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럼 뭐다? 어서 만들어 마시자. 그 위에 그대로 진저에일, 진저비어를 넣겠습니다. 보통은 위스키와 1:3 정도 비율로 가면 적절한데 그거야 홈텐딩이니까 취향 따라 조절하시면 되고, 저는 1:3보다 조금 더 넉넉히 넣을게요.
여기에 또 취향 따라 뭐 레몬을 곁들이거나 하셔도 좋은데 저는 진저에일, 진저비어에 집중하고자 다른 건 더 넣지 않겠습니다. Stir 생략하고 대충 흔들어서 캐나다드라이부터. 아까 캐나다드라이 진저에일만 스트레이트 마실 때 느낀 것처럼 탄산의 그 휘발성이라고 해야 하나? 금방 사라져요, 탄산이. 얼음에 미리 넣은 위스키 위에 넣을 때 막 터질 듯한 탄산방울 폭발이더니만 stir를 생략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시는 중에 분명히 탄산감이 좀 부족하다고 느껴져요. 평소 취향이 막 세고 강력한 탄산감을 찾지 않는데도 그런 제 입에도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지네요. 그리고 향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분명 진저에일인데 생강 어디 갔어? 라고 찾아보면 원재료명이 없죠. 그게 아쉽긴 하지만 위스키의 향을 눌러버리지는 않네요. 메이커스 마크의 그 단맛, 캐러멜 향이 어디에도 방해받지 않고 잘 살아납니다. 조금만 더 새콤했더라면 제 취향엔 더 좋았겠어요. 다음은 토마스헨리의 진저에일. 아까 말씀드리기로 이제 단맛과 뭐 생강향과 그리고 새콤한 레몬향 세 가지가 막 터져 올려버려가지고 이게 무슨 맛이었더라 싶은 감정이 든다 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들어가도 비슷한 맛이 나요. 자체의 향이 워낙에 세다 보니까 버번임에도 위스키의 향이 버번 중에는 부드럽게 마실만한 놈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냥 싹 묻혀버려요. 지금 이 토마스헨리 진저에일의 조합에 버번이 아닌 스카치 위스키를 쓰셨다라고 하면 정말 이 토마스헨리 진저에일의 향이 다 묻혀버려서 스카치 위스키, 싱글 몰트 위스키의 향이 어디 갔는지도 모를 정도로 그냥 도수 높은 진저에일 향, 위스키 향 조금 미세하게 첨가로 즐기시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취향이죠. 다음 믿음의 분다버그. 병 뚜껑이 이 모양이라서 이건 뚜따하기 전에 미리 거꾸로 뒤집고 휘적휘적 돌려서 바닥에 가라앉은 효모를 섞어주는 과정 필수입니다. 영상 스킵 없이 보셨다면 아시죠? 아까 토마스 헨리가 단맛이 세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무색하리만큼 꽤 높은 당도예요. 그러니까 분다버그는 딴 거 없이 그냥 이것만 그대로 마셔도 좋은 맛이라서인지 사실 메이커스 마크가 잘 느껴지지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 확실히 이 진저 에일과 비어의 차이점을 바로 분다버그로 구별할 수 있지 않나 싶어요. 분명 그 효모 첨가에 의한 맛과 향 차이일 텐데 이 정도의 그 미세한 디테일은 제가 말로 설명드리기는 아직 멀었고 일단 try. 그리고 마지막 큐의 진저비어입니다. 야, 이거 진짜 묘해요. 그러니까 진저비어만 따로 마셨을 때 느낀 그 매운 생강향이 위스키랑 만나니까 그 중에 또 맛이 센 버번이랑 만나니까 그것도 단맛 튀는 메이커스 마크에 곁들이니까 묘한 감칠맛이 사라락 도네요. 이걸 진짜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하나. 제 입맛에는 이거 매우 괜찮아요. 진저라는 이름 달고 제품화를 했으면 이 정도 강력한 생강향을 가지고 있어야 하지 않나 라고 감히 생각해봅니다. 하고 많은 위스키 중에 하필 버번을 좋아하는 혓바닥이니까요. 강력함 참 좋아하죠. 총 6종류의 진저에일, 진저비어, 그리고 마트에서 구할 수 있는 종류만 작게 다뤄봤는데요. 이 외에도 수많은 종류의 더 비싸고 좋은, 더 맛있는 진저에일 비어가 참 많죠. 하필 뭐 수입 안 되는 거라서 구할 수가 없어서 문제인 건데, 이걸 또 겪어보신 분들께서 댓글로 정보 공유 아니면 뭐 구입 팁 남겨주시면 많은 도움 감사받겠습니다. 술 오르네요. 제 취향대로의, 그러니까 좁고 편협한 제 개인적인 입맛으로 느낀 감상을 말씀드렸는데요. 제 입맛을 신뢰하신다면 제가 좋은 표현을 한 진저에일을 사오시면 되겠고, 제 입맛을 믿지 못하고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신다면 그 반대로 깐 것만 사오시면 <laughs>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위스키, 진저에일이 가능한 진저에일 사러 마트 go go. 어서 취하셔야죠. 제정신은 건강에 매우 해로우니까.